약간 얼은 것 같은데 바닥이? 반질반질한데?
이게
바닷가라서 밤이 되니까 추워졌나 보다.
어,
온도는 영상 사 도인데
얼었어, 얼었어, 바닥에.
막 반질반질하잖아.
얼음이야, 얼음.
갑자기 바람이 좀 센 것 같은데 느낌이? 큰일 났네. 근데 이게 약간 재래식이라 열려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상관없는데
문만 열려있으면 그지?
우리는
됐어. 신박한 거 하나 사왔지 또 내가.
그게 고기 명칭이 뭐야?
자, 이거는 오리엔탈 드레싱.
자, 오늘은 처음처럼 뭐 세상 부드러움 이렇게 써있네. 아, 우리 저녁도 안 먹었는데, 응. 또 오늘 멀리까지 왔네.
은근히 머네?
그러니까 여기가.
세상 가까울 줄 알았더니. 그래?
아우, 아우, 이게
좀 틀리다 확실히 맛이, 어? 진로하고 각자의 맛이 조금씩 다 있구나 이게 소스마다.
호박을
음.
호박, 호박이 달달해.
꿀맛
응?
구우면 또 맛있나 봐.
어, 구우면은 달달하니까요.
된장찌개에 넣었을 때랑 또 틀리네 맛이.
음, 네. 아,
안 떨어져?
이게 딱 옛날 너무 넓어, 갈비. 왜 이렇게 넓어?
사연이 있겠지.
다 먹었어. 야, 컵라면이 역시 끝에는 컵라면이네. 왜 마무리 컵라면을. 아, 음.
컵이 이게 큰 컵이라 배정을 못하겠네. 맛있어져라.
안에 터지지 않겠지?
음, 맞아.
이거 먹으면 뭐 점심 못 먹겠는데? 양이 엄청 많다.
그럴 수도 있다.
응?
거기다 김말이까지 막 넣으면은 더 나. 남은 거 맛있더라고.
어, 맵네. 어우, 매콤하네, 그냥 아주.
음, 오뎅도 맛있고.
떡도 밀떡인데 맛있어. 쌀떡보다 요새 밀떡이 유행이야. 어, 이거
응? 야, 이거.
좀 식혀야 돼, 당신.
아.
입천장 다 디겠다. 뜨거워서. 맛있다.
낚시하는 사람, 고기가 뭐 잡히나 봐. 낚시하는 사람이 꽤 많은데? 저쪽에도 그렇고. 야, 오늘 바람도 안 불고. 해만 뜨면 엄청 좋은 날씨인데, 그지? 어, 이 돌, 돌멩이, 돌 싸는 거고. 야, 무슨, 오, 어, 저 다리, 날개 다친 것 같아? 어떡하냐?
걸어다니잖아, 새가. <laughs> 그래서 수영은 하네, 날지만 못하고. 흰둥이.
대포?
인증을 했죠.